우리는 선거에 떨어졌던 붙었던 백궁이 있어 없어? 알겠죠? 이 인생이라는 게 이렇게 어머니가 오래 사시고 100살이 되는 게 기쁘면서 또 한편으로는 두려운 거야. 떠나는 그 어머니가 이 세상을 영원히 떠나버리는 그 된장국 끓여주던 구덕이 있는 된장국 끓여주던 어머니가 가버리면 그런 천사는 오지 않아. 아, 그래 안 그래? 그렇죠? 부모의 나이는 알아야 되는데 반드시 알 경우에는 기쁨과 두려움이 공존한다는 거야. 아, 맞아 맞아? 논어에 나오는 공자 이야기야. 공자가 부모의 나이는 반드시 자식이 알아야 된다. 그게 효자다. 진정한 효자는 부모 나이를 우리 엄마가 몇 살이지 이런 사람은 불효자라는 거야. 내 말 이해가죠? 에? 오늘 내 강의가 하늘궁 강의가 몇 회? 나이가 몇 살? 244살. 맞아 맞아? 저게 많아지면 내가 이 자리에 있을까? 없어지겠지? 맞아 맞아? 회차가 많은 것이 좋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떠날 날이 다가오는 거 아니야. 맞아 맞아? 그러니까 부모의 나이는 반드시 자식이 알아야 되는데 그 알면은 한편으로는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두렵다. 어머니가 벌써 100살이야. 어머, 어머니가 이제 몇 년 사실까? 불안하잖아. 두려움이 오는 거야. 두려워할 구자야. 두려움이 엄습한다. 알았죠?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이게 시작과 끝을 내가 이야기했죠? 아까 내가 여선한 거 있었죠? 여탈자재, 에? 견성, 심할. 시작과 끝을 우리는 동시에 걱정하고 기뻐하는 거야. 엄마가 100살이니까 한편으로는 엄마가 80 회갑잔치, 80잔치를 해주는데, 아니 이게 한편으로는 이게 잔치인지 두려움인지. <laughs> 맞아 맞아. 그래서 우리 인생이 백궁에 안 가는 사람들은 이게 잘 사는 건지, 이게 기쁜 일인지, 과연 이게 내가 지금 환갑을 하는 게 기쁜 일인지 이게 슬픈 일인지 알 수가 없어. 맞아 맞아. 알겠죠? 그러니까 이 세상 거는 반드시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절반 끼고 있는 거야. 즐거움이 있으면 반드시 고통이 절반이 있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아우, 나는 두려워서 세상 못 살겠네. 기쁨이 오면 그만큼 고통이 또 따라다니니 이거 이 세상을 살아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. 이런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겠지. 그래 안 그래? 알겠죠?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여탈자재 할 수 있나 없나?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여탈자재 하기가 좀 어렵죠? 그렇죠? 어? 이 여탈자재 하기가 어렵다. 그러나 우리는 선거에 떨어졌던 붙었던 백궁이 있어 없어? 알겠죠? 고통이 오려면 오라 이거야. 노자절이다 이거야 우리는. 알겠죠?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선거에 떨어지니까 내 강의라도 여러분 제대로 듣는 거야. 맞아 맞아. <laughs> 이번에 붙어버렸으면 내 강의를 제대로 들을 수 있을까? 복잡해요. 복잡해. 내 한 분 만나기도 어려울 거야 아마. 그죠? 뭐 그냥 경호원이 따라다니고 무슨 자리 해주세요, 뭐 어쩌주세요 시달려가지고 이건 제정신이 아니에요. 다행이죠? 그 때가 이 세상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지만은 나는 이미 정상에 올라가 있어. 알겠죠?
허경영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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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